자, 오늘은 컬러를 해볼 건데요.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왠지 화려하고 유니크하고 싶은데 튀고 싶진 않고, 좀 탈색을 해서 밝은 이 발색이 화려한 색감을 얻고 싶은데 그렇다고 전체 탈색을 하자니 좀 부담이 되고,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얘기해서 좀 튀고 싶은데 튀고 싶지 않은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컬러입니다. 이 안쪽에 블리치를 해서 색깔을 넣는 이너 컬러를 해볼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 맞는 이 헤어컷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미리 컬러는 지금 돼 있는 상태고요. 프로세스 자체가 뭐 굉장히 어렵진 않아서 간단하게 컬러 레시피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전체적으로 좀 어두운 느낌의 베이스 컬러에 이 안쪽에 밝은 이 포인트 컬러가 굉장히 이 대조를 이루면서 그 유니크함을 나타내는 그런 헤어 디자인입니다. 코랄 베이지 6레벨 정도로 이제 어둡게 덮어줬고요. 안쪽에 있는 포인트 컬러는 이 light smoky beige 13번으로 했습니다. 이 안쪽에는 당연히 탈색을 해야겠죠. 이 블리치를 두 번 정도 뺐어요. 그래서 한 16레벨 정도? 이제 노란기가 아직 남아있을 정도의 굉장히 밝은 명도로 tone up을 시켜놓고 블리치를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light smoky beige로 그 쨍한 노란빛을 살짝 잡아줬습니다. 이 안쪽 탈색은 이 광대에서 살짝 올라오는 정도 위치부터 해서 너무 두껍지 않게 그렇게 포인트 컬러를 만들어줬습니다. 이 nape 쪽까지 이어지는 그런 탈색 라인입니다. 그래서 이런 컬러들은 그렇게 막 크게 부담스러운 느낌이 없어요. 이너 컬러의 장점은요, 탈색을 함에도 이 손상이 적다는 겁니다. 왜냐면 범위 자체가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 탈색을 했을 때처럼 머리가 막 굉장히 부담스러울 정도로 손상되는 건 아니거든요. 이 안쪽에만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데미지에 있어서 굉장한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탈색임에도. 지금 컬러는 돼 있는데 이 모발이 단차가 없다 보니까 잘 이 안쪽에 숨어있는 이너 컬러가 표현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표현이 좀 더 잘 될 수 있도록 층을 내볼 건데요. 컬러가 살짝살짝 비칠 수 있게끔 그렇게 층을 내보겠습니다. 이 앞쪽에서 시작해서 기준점을 잡아놓고 이 뒤쪽까지 쭉 이어지는 그런 라인을 만들 거예요. 자, 길이는 최대한 살리고 싶기 때문에 많이 자르지는 않을 겁니다.
자, 일단 앞라인의 길이 설정은 순식간에 간단하게 끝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앞쪽에는 앞쪽이 열리는 스타일의 포인트가 될 거고요. 이 뒤쪽에는 또 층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바로 백의 중간부터 다시 층을 내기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라인이 이 ear point부터 top까지 연결이 돼 있잖아요. 조금 뒤로 밀어서 골든 포인트부터 다시 층을 만들어주기 시작할 거예요. 가이드의 길이는 이 앞쪽 부분에 이 턱선 밑으로 내려오는 이 짧은 머리랑 같이 맞춰주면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요. 이쪽 턱선 밑으로 내려오는 머리, 이 길이를 가이드로 뒤쪽에서 층을 만들어 줄게요. 자, 이 가이드를 기점으로 층이 생길 거기 때문에요. 먼저 가이드를 잡아 놓고 하시는 게 좋겠죠. 자, 그 다음에 가이드를 잡아 놨으면 이 가이드를 기점으로 피봇으로 쭉 진행을 해서 앞까지 연결시켜 나가겠습니다. 이 아래쪽이 조금 길게 빠져 있어야 그 컬러감이 더 돋보이기 때문에 아래쪽 길이는 건들지 않을 겁니다. 이 백에서 사이드에 층을 연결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 골든 포인트에서 템플까지 이어지는 첫 번째 섹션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사선으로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. 자, 자를 부분이 좀 있을 겁니다. 섹션을 바꾸면서 좀 남아있던 잘리지 않았던 부분이 같이 잘릴 거예요. 자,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자를게요. 커트 라인 자체가 너무 무거워 버리면 이 안쪽에 있는 이너 컬러와 이 베이스 컬러가 합쳐져서 잘 안 보입니다. 특히 이 안쪽 머리 같은 경우는 이 겉에서 덮어버리면 잘 티가 안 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좀 잘 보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겉에 부분, 이 바깥쪽 부분에는 층을 냈죠. 좀 지겹잖아요. 늘 같은 컬러만 하다 보면 지겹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블리치를 해서 좀 강한 이 느낌의 헤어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기분 전환이 되고 좋습니다. 어때요?
좋아요.
기분 전환 돼요?
네.
네네. <laughs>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